우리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모든 이들이 맑은 물과 깨끗한 공기를 누릴 수 있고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 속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세상을 만드는 것. 우리는 파이퀀트입니다. 이천십오 년에 설립한 파이퀀트는 분광학을 기반으로 물질 속에 있는 다양한 성분을 분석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솔루션과 사물인터넷 제품을 개발합니다. 파이퀀트는 스물다섯 건의 분광학 관련 특허를 바탕으로 소형화된 분광기부터 워터 스캐너, 공기질 분석기기 등 빛을 이용한 성분 분석 기술력을 인정받아 한국 최초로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과 파트너십을 체결하는 등 기관 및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과 협력해왔습니다. 또한 중소벤처기업부 소재 부품장비 창업기업, 그린 뉴딜 유망기업, 국가대표 혁신기업에 선정되는 등 기술력의 가치를 인정받아왔습니다. 파이퀀트는 혁신, 지속가능한 발전, 믿음이라는 핵심 가치를 가지고 우리가 숨쉬는 공기, 마시는 물 등 삶에서 빠지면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을 정확히 분석해 모두가 안전한 삶을 살 수 있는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나아가 유니세프, 코이카, K-워터 등 국제기관 및 국가 정부들과 협력하여 개발도상국의 식수 안전을 위한 수질 개선 사업을 통해 범국가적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파이퀀트는 분광학 기반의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하여 축적한 데이터의 연계를 통해 하나의 플랫폼에서 다양한 성분을 분석해 데이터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미래를 만듭니다.
파이퀀트의 세계 최고 분석 기술로 만들어진 워터 스캐너는 비용과 분석 소요 기간이 큰 기존의 수질 검사를 일 분 내로 단축하는 휴대용 측정기로 물의 음용과 오염 여부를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또한 중금속, 화학물질 등을 모니터링하며 스마트시티, 음료 제조, 정수기 등 다양한 분야에 쓰입니다. 에어퀀트는 공기 중 미세먼지, 휘발성 유기화합물, 유해가스 등 십일 종의 농도를 감지 측정하는 공기질 모니터링 솔루션입니다.
에어퀀트는 공기조화 기술이 필요한 시설이나 다양한 산업 현장에 적용 가능하며 환경부에서 인증한 미세먼지 간이 측정기 인증 일 등급과 다양한 인증을 취득하여 높은 제품 신뢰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혁신 기술을 통해 사람과 터전을 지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갈 우리는 파이퀀트입니다.